자, 첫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이제 2차 거의 안 갑니다. 지갑 사정이 안 좋아서 커피 사준다고 해도 빨리 들어갑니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요즘에 2차 문화 같은 게 많이 없죠. 보통 이런 식으로 하죠. 1차 술 마시고 2차 노래방, 아니면 뭐 1차 고깃집 가서 술 먹고 또 2차 뭐 노포집 가서 술 먹고, 아니 3차 노래방, 3차 주점, 이런 식의 술 문화가 있었죠. 나이 드신 분들은 뭐 1차, 2차, 3차 문화 좀 아실 거예요. 근데 젊은 분들은 잘 몰라요. 젊은 분들은 2차를 해본 분들이 별로 없어요. 이게. 친구끼리도 2차, 3차가 없어요. 이게. 옛날에 친구끼리 뭐 그런 게 있잖아요. 1차 PC방 가고 2차 뭐 술 마시고, 1차 당구 치고 뭐 2차 PC방 가고, 3차 술 마시고 뭐 이런 게 있었단 말이에요. 요즘에는 이런 게 잘 없죠. 요즘에는 뭐 바로 술 마시고 곧장 집에 가자 뭐 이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술을 마셔도 예전처럼 많이 마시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뭐 술집 같은 데 잘 안 되고 당구장도 잘 안 되고 PC방도 잘 안 됩니다. 옛날처럼 뭐 3, 3, 5 모여가지고 게임을 하지 않으니까. 저도 2차를 해본 기억이 최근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회사 가도 요즘에 회식 같은 거 해도 2차, 3차가 없죠. 없습니다. 뭐 회식을 안 하는 회사도 많이 있고요. 그냥 1차에 간단하게 고깃집 가서 밥 먹고 술 적당히 먹고 그냥 집에 가자. 그래서 옛날처럼 막 이제 회식하면 막 밤 12시, 새벽 1시까지 해가지고 막 힘들게 집에 가고 이런 문화가 없어요. 예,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에 대리운전 콜도 많지 않을 거예요. 요즘에 이런 술집이나 그 음식점 같은 데 보면 밤장사라고 하죠. 뭐 고깃집, 호프집, 뭐 꼼장어집, 곱창집. 보통 저녁에 열어가지고 새벽까지 하는 그런 가게들, 요즘 10시만 되면 사람이 없어요. 밤 10시만 되면. 그러니까 사람이 아예 없다기보다는 드문드문 있습니다. 원래 드문드문 있으면 안 되거든요. 사람이 붐벼야 돼, 원래 그 시간대가. 그 시간대가 원래 좀 피크 시간대인데 요즘 피크 시간이 개념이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는 시간이라는 그 자체가 없어요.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요즘 밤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많죠. 우리 음식이 딱히 맛없는 것도 아닌데 그동안 단골도 많이 와줬는데 왜 요즘엔 안 오냐, 이렇게 좀 호소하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요즘에 워낙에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회사 분위기 안 좋으니까. 지금 날씨가 덥잖아요. 날씨가 더우면 사실 공장이 잘 돌아가야 되거든. 회사가 잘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이런 성수기 때 일이 없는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성수기인데.
원래 지금 6월달이 일이 바빠야 돼. 제조업에서 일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빠야 돼요. 일이 많아야 되는데 일이 많이 없어 이게. 공장도 잘 안 돌아가요. 물량이 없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주말 출근 같은 것도 안 하고 뭐 잔업도 안 해. 그럼 월급 줄어들 거 아니에요. 회사 분위기 안 좋으니까 뭐 야유회 같은 거 취소되고, 그리고 회식 같은 거 줄어들고, 그런 거 이제 사람들이 느끼면 어떤 생각 들겠습니까? 아, 요즘 회사 분위기 안 좋으니까 무슨 밖에 나가 술이냐, 나 돈도 없는데 분위기 안 좋은데 몸 사려야겠다, 이 생각 되지 않습니까? 아마 이번에 여름 휴가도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가진 않을 거예요. 해수욕장도 그렇게 많이 가지 않을 거예요. 뭐 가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휴가 때 돈 많이 쓰잖아, 여러분. 또 우리나라 휴가가 또 바가지 아닙니까? 바가지. 어딜 받는 그 바가지인데 그냥 휴가 때 그냥 조용히 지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래서 올해 휴가철 한철 장사하시는 분들은 예전만큼 저는 재미 못 볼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 휴가를 안 간 분들도 많을 거야. 그래서 요즘에 2차 문화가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어. 앞으로 더 없을 거야 아마. 왜냐하면 제 생각인데 요즘에 좀 어린 친구들은 술을 그렇게까지 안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애주가가 많이 없어요. 남자분들 중에. 커피 마시는 거 좋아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리고 어떤 모임에서 내 시간이 뺏기는 것을 상당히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 이건 확실해. 뭐냐면 요즘에 아무래도 개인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야. 뭐냐면 내가 어떤 술 모임에 가면 뭐 그 모임이 유익할 수도 있겠지만 그 모임에 나가면 내 시간이 뺏기잖아요. 요즘엔 사람들이 퇴근 후에 내 시간을 가지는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내가 회식이나 어떤 모임에 가가지고 자리를 차지하게 되면 내가 원래 하기로 했던 것을 못하니까 그게 뭔가 손해본다는 기분이 들지 않습니까? 막상 모여서 뭐 술 마셔도 예전 같은 기분 못 느끼니까. 그래서 모임 같은 것도 예전에 비해서 많지도 않고, 그리고 요즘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어요. 저렇게 3, 3, 5에 모여서 술 마시면 뭐하냐. 자, 일찍 퇴근하고 집에 가서 쉬는 게 낫지. 그런 분이 많다 보니까 앞으로 2차 문화는 저는 없을 거라 생각해요. 점점. 점점 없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제 그런 유흥이나 이제 밤문화 같은 것도 아마 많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예. 워낙에 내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뭐 사람들이 먹고 살만해야 뭐 2차도 가고 이제 뭐 술도 사 먹고 하는 거죠. 그만큼 사람들이 지금 날씨가 더움에도 마음은 얼어붙었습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도 돈이지만 굳이 회사 사람들이랑 2차까지 가서 내 시간 내 돈 쓰기 매우 싫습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회식은 사실 돈 드는 게 아니잖아요. 회식은 돈 드는 게 아닐 텐데. 이분 좀 약간 이상하네. 뭐냐면 보통 회식은 내 돈이 안 들어갑니다. 보통 회사 카드로 하지 않나? 법인카드 받아가지고. 2차도 사비 가지고 안 할 텐데 여러분 회식 갈 때 내 돈 쓴 기억이 있습니까? 없을 텐데요. 뭐 기껏해야 차비 정도 쓰겠지. 차비도 이제 택시비 뭐 대신 내주는 경우도 있는데 좀 이상하네요. 왜 이 차를 내 돈 쓴다 생각하는 거지? 아무튼 요즘엔 사람들이 뭐 술을 이렇게 좀 옴팡지게 먹고 하는 그런 문화가 많이 없죠. 예, 그냥 적당히 먹고. 그래서 회식 같은 것도 이제 뭐 7시에 이제 어떤 장소에 가면 한 9시 정도면 끝나요. 일찍 끝납니다, 이게. 옛날처럼 막 12시, 1시까지 안 가, 이게. 아직도 조소 같은 경우에는 각출해서 회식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희가 조소 출신인데요. 저도 조소 출신입니다. 아무리 조소가 인정머리 없어도 직원들 앞에 회식비는 강요하지 않는데, 저도 조소 출신이거든요. 네. 대신에 조소는 좋은 데 가서 회식을 못해요. 좋은 데 가서. 네. 좋은 데 가봐야 삼겹살이야, 삼겹살. 물론 삼겹살도 요즘에는 좀 비싸긴 한데 옛날에는 삼겹살이 그렇게 안 비쌌으니까. 예, 좀 이상하네요. 아니, 보통 알바 같은 데 아니면 웬만하면 회식 같은 거 하면 회사에 다 내줍니다. 아, 그거 있다. 뭐냐면 이제 회식비를 거두는 것도 있어요. 아, 생각났어. 제가 이제 제조업에서 일을 해봤고 보안업체에서 일해봤는데 보안업체는 회식비를 직원들이 거둡니다. 사비 내는 거 맞아요. 이 회사마다 다른 것 같아. 이 댓글 적으신 분이 뭐 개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뭐 맞는 말일 수 있는 게 그런 겁니다. 회사마다 달라요. 보안업체는 직원들끼리 사비로 각출해가지고 그 돈 모아서 회식합니다. 회식비 지원하지만 미미해요. 그래서 회식한다고 하면 같은 근무조도 있잖아요. 그 근무조도 이제 교대하면 퇴근할 거 아니야. 퇴근하고 나서 돈 얼마씩 걷어가지고, 예, 모아서 회식하는 경우 있습니다. 예.
근데 보안업체는 짱나는 게 뭐냐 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보통 보안업체 회식하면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야간근무 끝나고 아침에 퇴근하잖아. 그럼 졸릴 거 아니야. 졸린데 거기서 회식을 해. 좀 황당하죠. 예전에 제가 있잖아요, 그 보안업체 다닐 때 하루 24시간 근무했거든. 하루 꼬박 근무했단 말이야. 얼마나 졸리겠어. 근데 그 와중에 뭐 조장인 사람이 우리 조 회식하자 해가지고 졸려 죽겠는데 회식한 기억도 있거든요. 사비 내가지고 얼마씩 거더라고. 근데 요즘엔 회식 자체를 워낙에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워낙에. 예. 그래서 앞으로 회식 같은 것도 정말 없어지지 않을까? 정말 많이. 사실 회식이 없어진다는 것은 그 자영업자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 좋게 들리거든요. 왜냐하면 단체 손님이 없다는 거니까. 사실 회사 모임 같은 거, 회사 회식 같은 거 없으면 단체 손님이 없어요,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술집 운영하시는 분들이 정말 고민 많을 것 같아요. 술도 많이 안 먹고, 사람들도 여지스 안 오고, 뭐 혼자 사는 분들은 오지도 않고, 1인 가구 분들은 뭐 누구랑 마실 거 아니면 아예 술집을 가지도 않는단 말이에요. 요즘 1인 가구 많잖아요. 이런 거 봤을 때 앞으로 술집 점점 안 될 것 같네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잘 되는 곳을 제외하고는. 아무튼 요즘 사람들이 좀 여유가 없습니다. 여유가 없다 보니까 앞으로 이런 2차 문화 같은 것도 점점 보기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첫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